어, 제가 주식 기법이라고 해가지고 매수 매도의 힘 어저께 얘기하고 오늘은 이제 봉만 설명하고 있는데요. 주식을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왜 첫날에 지난주에 그 말씀 드렸죠. 저런 그림을 보면서 너무 분석하려고 하지 마라. 이 매매 원제 어떤 종목이 딱 있는데 뭐 지금 지금 상황은 좀 그렇지만 아무튼 뭐 이런 상황은 어렵겠죠. 올라갈 것 같아요, 내려올 것 같아요. 어렵겠죠, 그렇죠? 이런 상황도 올라갈 것 같아요, 내려갈 것 같아요. 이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지금 상황은 올라갈 것 같아요, 내려올 것 같아요. 이건 올라가는 거잖아요. 지금 매수가 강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어려운 상황들 있죠. 어려운 상황, 내가 판, 도저히 판단 못하겠다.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하겠어요? 내가 사고 싶은 종목이 있다. 그러면 안 하는 거고, 주식 그냥. 안 사는 거고, 안, 보유 물량이 있다. 근데 도저히 판단이 어려워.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반 파는 거예요. 분할 매도 하는 거예요. 어려운 상황이 되면. 그러니까 어려운 상황으로 나를 만들어가면 안 돼요. 아주 명확해야 됩니다. 얘는 올라갈 거야, 내려갈 거야, 라가. 명확해야 된다고요. 쉽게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이 쉽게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은 원칙이나 기준을 정하는 건데, 이 원칙이나 기준은 매매 기법, 보조지표, 뭐 기적 분석지 엄청 두껍잖아요. 그런 거 다 아무것도 없는 거고, 필요 없는 거고요. 뭘 가지고 하는 거냐면요, 주식은요. 물론 제일 중요한 건 심리지만, 심리지만 그 심리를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주식은 궤적입니다. 궤적이요. 제 강의 내용은 아니에요. 그냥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궤적입니다. 이 답을 제가 여러분들이 생각해보라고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식은 궤적입니다. 뭐, 뭐냐면요. 예전에 점상한가로 올라간 애들이 있죠. 그런 애들이 막 급락했어요. 하한가 하한가 해서 원위치했어. 원위치했단 말이에요. 얘가 다시 올라갈 때 어떨 것 같아요? 얘가 오 퍼센트, 십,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올라갈 때 상이에요, 얘는. 그 다음에 올라갈 때 상으로 올라가요, 상한가로. 왜? 예전에 궤적이 있어요. 예전에 궤적이. 그 종목마다의 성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얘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라는 종목마다의 고유의 성격이 다 있어요. 고유의 성격이. 그래서 어떤 종목이? 예를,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어떤 종목이 지금 현재 거래소 종목인데 십이 퍼센트 플러스 났어. 조금 있으면 상한가 막 보여. 이거 상한가 치면 오늘 상한가 잡아가지고 가져가야지. 상한가 살까 말까 하고 고민이 돼요. 그럼 뭘 해요? 예전에 얘가 상한가 첫날 빨리 잡아야 돼요. 옛날 한 번 상한가 안 쳤다. 상한가 안 가는 거예요, 걔는요. 내려온다고요, 걔는. 예전에 궤적, 예전에 얘가 어떻게 됐는가를 보는 거예요. 예전에. 그럼 다시 질문 드릴게요. 어떤 놈은 여기서 뜨고, 어떤 애는 여기서 뜨고, 어떤 애는 여기서 뜨는데, 여기서 사서 얘는 곧바로 뜰 수 있을 거라는 확신, 기준을 가지고 있는 거는 뭘로 한다고요? 예전의 궤적, 그 예전의 궤적이 화면에 있습니다. 이 그림에도 있고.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상승한, 상승했을 때의 힘, 매수의 힘. 얘가 이 다음에 여기서 갈 거냐, 여기서 갈 거냐, 여기서 갈 거냐를 결정짓는다. 미리 결정짓는 거예요. 얘가. 가령, 가령. 아, 그러면 아주 강한 종목이 많이 안 내려가고 간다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지금. 아주 강했던 종목이. 그럼 여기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 동안 아주 강한 종목이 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이 안에 올라갈 때. 뭐가 들어가 있으면 돼요? 센, 센 종목은 위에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가요? 예? 상한가가 있어야겠죠? 무슨 상한가요? 점상한가요. 이 안에 올라갈 때 점상한가가 한 번 내지 두 번씩 이렇게 이런 종목이 있다. 이 종목은 안 내려갑니다, 여기. 안 내려가요. 그냥 간다고요. 다시 보여드려요? 아주 극단적인 표현이지만 다시 보여드려요? 점으로 가는 애들이 아주 셌던 애들이 이렇게 많이 내려와. 그러면 아, 끝이야, 끝. 안 내려와야 된다고요. 세게 가는 애들은. 그러면 다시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 동안 올라가는 동안 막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아주 급등했어. 급등했어요. 그런 종목을 이십일 이평선에 사겠다고 기다려. 그러면 안 잡히던지 잡히면 더 내려갑니다. 잡히면 더 내려가요. 얘는요. 안 내려와야 된다고요. 걔는. 안 내려와야 된다고요. 이미 여기서 아주 세게 갔던 종목은 안 내려올 거라고 가정하고 그 전에 잡는 거예요. 이 위에서 잡는 거예요. 위에서. 제가 근데 말씀을 드렸죠. 저는 이십일 이평선까지 내려온 종목은 안 해요. 안 사요. 그 전에 터닝하는 걸 잡습니다. 왜요? 센 종목을 거래하기 때문에. 센 종목만 쫓아다니면서 거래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내려온 종목을 안 건든다고요. 안 건든다고요. 그 전에 터닝하는 애를 잡는다고요. 왜? 항상 센 종목을 가지고 거래하라 그랬잖아요. 항상 센 종목을 가지고. 이 안에 점상한가가 들어있던 상한가가 있던 아주 폭발적인 매수의 힘에 의해서 급등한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특히 점상한가가 연속으로 있던 애들은 이 밑에 내려오지도 않고, 내려오지도 않고, 근데 일반적으로 상한가를 한 번, 한 번 정도 포함하면서 이렇게 쭉 올라갔던 거. 보통 이렇게 올라간 퍼센트를 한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항상 잡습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건 오십 퍼센트로 올랐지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오르면요, 조정을 보이거든요. 이렇게 조정을 보이, 눌림목을 보이는 종목이 올라올 때 얼마나 강했냐. 똑같이 삼십 퍼센트 올라, 올라왔는데 한 달 동안 비점 이렇게 계속 올라왔어. 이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게 아니라 이 매수의 힘이라는 건 단기에 급등한 걸 얘기하는 겁니다. 단기에 급등한 종목이, 급등한 종목이 내려올 때, 내려올 때 거래량이 어떻게 된다고요? 급감. 거래량이 급감하는 종목 있죠. 그런 종목을 가지고 매수 타이밍으로 잡습니다. 매수 타이밍을 잡아요. 매수 타이밍의 기준은 뭐라고요? 매수 타이밍의 기준은 뭐라고요?
예, 저 사모님만 계속 정답을 계속 말씀하시네. 네? 음봉에 오십 퍼센트 넘는 양봉이 발생되면 사라 그랬죠? 그랬는데 그건 대전제고 기준이고, 기준이고 아주 급등한 종목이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내려오다가 음봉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양봉이 발생되면 베스트라는 얘기예요. 그게가 가장 베스트라는 거예요. 걔는 갖는다는 얘기예요. 가장 베스트라는 얘기예요. 왜? 실패할 확률도 있기 때문에 베스트를 찾아야죠. 항상 베스트를 찾아야죠. 다시, 다시. <clears throat> 얘가 조정의 폭을 얼마나 주고 갈 것이냐는 이미 결정되어 있습니다. 이미 결정되어 있어요. 그 결정은 뭐냐면 예전의 궤적인데 그 궤적이란 건 무엇이냐면 이번 상승 때 상승의 힘이 얼마나 강했냐예요. 얼마나 강했냐예요. 그래서 보통 저희들이 거래를 할 때 점상한가나 상한가를 포함해서 쫙 올라왔던 애들, 얘네들은 계속 추적하고 있다가 내려오면은 내려오면 해봐라. 내려오면 살려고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야 되니까, 걔는요. 그런 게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이건 약간 실패한 건데 지금 실패한 것도 봐야죠. 급등했죠. 이렇게 급등했죠. 기다린다고요. 살려고. 살려고. 여기 살려고 기다린단 말이에요. 급등한 거는. 항상 오일평 타고 이렇게 급등한 종목만 계속 쳐다보는 거예요. 계속 눌러보고 그런 종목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간 종목에 그런 종목만 쭉 놓고 있다가 이렇게 내려와서 내려와서 다시 양봉을 주면서 올라가는 터닝 시점에 잡는 겁니다. 터닝 시점에 잡는 거예요. 자, 다시 부연 설명 다 하고요. 이거. 이거 하고 저거 보여드릴게요. 저거 왜 실패했죠, 저거를? 먼저 할까요? 이거 이날 매수 타이밍입니다. 이날 매수 맞죠? 이날 거래량 늘면서 조정 보이고 벌써 첫 번, 상투 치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내려와서 여기서 양봉 주면서 봉으로도 매수고, 그쵸? 제가 말씀드린 이론대로 지금 매수 타이밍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날 샀어. 샀어요. 근데 그 다음날 확 박살났죠? 왜 그랬어요? 그 다음날 지수가 폭락했어요. 이걸 뭐라고 제가 그랬어요, 계속? 예?
이변.
이변. 예. 이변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건요. 이변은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걸 어떡하겠어요. 예? 그건 이변이고, 그것만 없었으면 얘는 위로 다시 갔다고요. 위로 다시 갔다고요. 저렇게 생긴 거를 제가 계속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저렇게 생긴 거를. 가능하면, 가능하면 급등한 종목을 찾아야 되고요. 가능한 급등한 종목을 찾아야 되고, 그 종목이 거래량 상투치고 조정 보면서 내려올 때 거래량이 급감해야 되고요. 급감해야 되고, 더 베스트는 뭐냐면, 음봉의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양봉이 발생되는 날 거래량이 어때야 돼요? 거래량이 다시 증가해야 됩니다. 거래량이 다시 증가해야 된다고요. 이게, 이게 완벽한 베스트예요. 이게. 무슨, 뭐냐면 이런 거죠.
얘네들이 아주 강하게 주식을 샀어. 주식을 샀어. 그래갖고 거래량 상투치고 내려와. 근데 거래량이 없어. 이건 다 아시더라고요, 보니까. 뭐예요? 안 팔았다는 얘기죠? 예요. 이건 많이 올리겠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올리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을 찾는 거예요. 자, 또 한 가지 상황 설명을 하면, 대형주이든 소형주이든, 대형주이든 소형주이든, 급등한 종목은, 급등한 종목은 이십 일까지 내려오지 않고 그 전에 터닝합니다. 그 전에 터닝해요. 근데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이렇게 상승한 소형주들은요, 소형주들은 이십 일 이평선까지 안 내려옵니다. 소형주들은 안 내려와요. 이 전에 터닝을 다 해버려요. 이 전에. 전에 그냥 터닝을 이렇게 한다고요. 그러니까 소형주는 이십 일 이평선까지 기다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소형주들은. 그런데 대형주는 어떻게 써요? 대형주들은 이십 일 이평선까지 왔다 갑니다. 왜? 완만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대형주가 더. 그러면 어떤 결론을 낼 수 있어요? 어떤 결론을 낼 수 있어요? 대형주인데 소형주처럼 위에서 막 매수가 들어오니까 성급한 마음에 샀어. 그럼 이만큼 손실 봐야 돼요. 고통을 참아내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형주는 어떻게 하라고요? 더 내려올 걸 가정하고 천천히 기다렸다가 밑에서 이십 일에서 사라는 얘기예요. 이십 일에서. 소형주는 안 내려올 수 있다고 가정하고 위에서 돌면 사야 된다는 얘기예요. 위에서. 그래서 급등락을 왔다 갔다 하는 소형주들은요. 급등락을 왔다 갔다 하는 소형주들은 이십 일 이평선 가격에서 거래하는 것이 아니고 오 일과 십 일선에서, 그래서 십 일을 봅니다. 십 일을 봐요. 십 일선에서 그냥 터닝해버려요. 십 일선에서 터닝합니다. 근데 완만한 움직임을 주는 대형주들은 이십 일 이평선에서 거래합니다. 이십 일 이평선 거래해요. 지난주에 일주일 내내 우리 김한규 사장한테 배운 게 뭐예요? 이십 일 이평선 눌림목 매매 배웠잖아요. 그쵸? 제가 지금 설명드린 거잖아요. 이십 일 이평선 눌림목 매매 배웠잖아요. 그건 대형주군에 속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추천 종목 나가죠? 관련 종목 나가잖아요. 거의 대부분 대형주에 있습니다. 왜? 이십 일 눌림목으로 추천하니까. 이십 일 눌림목으로 추천하니까 거의 대부분 대형주에 있는 거예요. 그게. 소형주로는 그렇게 안, 매매가 안 돼요. 매매가 안 돼요. 그거를 생각하면서 봐야 된다고요. 생각하면서. 그 식으로 봐야 된다고요. 자, 그러면 다시 정리. 세 개 얘기했습니다. 매수, 매수 기준 세 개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 음봉의 오십 퍼센트를 넘는 양봉. 두 번째, 오 일 이평선 위로 올라가는 거는 아홉 시부터 열 시 사이에 저점 찍고 시가 돌파할 때 일 차 매수, 아침 고점 돌파할 때 이 차 매수. 세 번째, 지금 얘기한 거. 세 번째, 급등한 종목이, 오 일 이평선 위에서 급등한 종목이 오 일 이평선 아래로 떨어질 때 거래량이 급감하면서 떨어지는 종목, 그 종목이 거래량 다시 증가하면서 양봉이 발생되는 날 매수. 매수요. 세 개 얘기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하는 방법 했죠? 또 여기서 매수하는 방법 했죠, 그러면. 그쵸?
왜 서, 이거 설명을 제 거 자꾸 이렇게 드리는 거냐면요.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관심 종목에 이십일 눌림목 매매 그래서 가격 얼마 그래서 나가잖아요. 이십일 이평선 가격이 얼마는, 얼마라고 해서 이 정도 가격에 매수입니다. 이렇게 해서 추천 종목 나가잖아요. 그쵸? 그럼 그 가격 왔는데 사야 됩니까? 팔아야 됩니까? 또 뭐 보유한 사람은 팔아야 됩니까? 사야 됩니까? 물으면 답변 안 한다니까요, 제가. 왜요? 그 가격 됐다고 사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 가격 됐다고 사는 게 아니고, 거래량 눌림의 양봉, 매수 시그널이 있어야 산다고요. 그 가격 됐다고 그냥 사는 게 아니고, 매수 시그널이 있어야지만 산다고요. 매수 시그널이. 이게 제 이론이에요. 제 이론이에요. 근데 제가, 제가 제 이론, 제가 말씀드렸는데 하기 싫다. 그럼 뭐 딴 거 해도 좋다. 제가 첫 시간에 그랬잖아요. 다른 거 해도 좋다 이거예요. 일단 해보시라고요. 해보시라고요. 시그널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요. 시그널이. 없으면 가격이 왔다, 왔다 하더라도, 더 떨어졌다 하더라도 안 산다고요. 이러신 분 있어요. 이 가격에 매수 추천했단 말이에요. 더 떨어졌어. 그러면 야, 그 소위 전문가들이 김 차장하고 박 차장이 추천했는데 그 가격보다 지금 더 떨어졌어. 야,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냐. 그 가격보다 더 떨어졌으니까 이건 뭐 사면 무조건 먹는 거 아니냐. 아니라니까요? 아니라고요. 매수 시그널이 있어야지만 산다는 얘기입니다. 시그널이. 제가 지금 세 가지 원칙 얘기했고요. 자, 하나 더 하겠습니다. 하나 더. 그 다음에 뭐 하려고 그러냐면요. 이십일 이평선 아래로 떨어지는 걸 얘기하려고 합니다. 이십일 이평선 아래로 떨어지는 거. 이렇게 떨어지는 거. 이렇게 푹 떨어지는 거예요. 자, 그거 하기 전에, 그거 하기 전에. 제가 지금 매수 기준 세 가지 얘기했죠? 매도 기준을 하나 얘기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어요? 오일 이평선 위로 올라가는 종목을 혹시 내가 가지고 있다. 그러면 오일 이평선 위에, 아까 이, 그 뭐야, 뭐예요? 공공이사공. 저희는 종목을 잘 몰라요. 번호만 외우고 있어요, 항상. 한국타이어. 그러면 오일 이평선 위에 있는 종목은 거래량 급증. 거래량 급증하면은 오십 퍼센트 매도한다 그랬습니다. 거래량 급증하면. 특히나, 물론 뭐, 베스트는 그건데, 거래량이 그렇게 급증하지 않았는데, 갭상승해서 밑으로 내려와. 그러면 단기 상투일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거는 오십 퍼센트 매도한다 그랬어요. 매도 기준 하나 얘기했습니다. 그쵸? 두 번째 매도 기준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거래량 상투치고 거래량 급감하면서 내려오던 종목이 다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양봉이 발생되면 매수합니다. 그랬죠? 그랬죠? 근데 다시 거래량이 급증하는 날이 생겼어요. 그래서 관심 있게 봤더니 이날 양봉이 나는 게 아니고 반대로 음봉이 이렇게 나, 이렇게 크게. 크게 나. 어떻게 해요? 다 팝니다. 그러면. 보유 물량 전부 다 팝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 것도 전부 다 팔아버린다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매도 기준 두 가지를 잘 생각해 보시면 어떤 거냐면요. 오일 이평선 깼으니까 팔고 이십일 이평선 깼으니까 팔고가 아니고 아니고 오일 이평선 위에서 팔고 이십일 이평선 위에서 판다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얘 깨고 파는 게 아니고 얘 위에서 팔고 얘 위에서 미리 팔아야 됩니다. 왜 미리 파는 게 중요한 거냐면요. 왜 중요하냐면 좀 전에 일단 여기까지 했죠. 제가 매수 타이밍을 오일 이평선 깨면 뭐라고 했어요, 제가요? 사야 된다고요. 근데 오일 이평선 깨, 깨, 이미 깨졌는데 안 팔고 있, 갖고 있어. 안 팔고 갖고 있어. 그러면 이걸 팔아야 되는 거지. 팔고는 싶은데. 오일 이평선 깨면 팔고는 싶은데. 또 사라고는 그랬고. 팔면은 거기서부터 저점이 아닐까 고민되고. 막 혼돈스러운 거예요, 그러면. 혼돈스러운 거예요. 먼저 팔고, 그러니까 정리할게요. 오일 이평선 위에서 팔고 오일 이평선 깨면 사고, 이십일 이평선 위에서 팔고 이십일 이평선 깨면 사라는 얘기예요. 깨면 파는 게 아니고. 이걸 왜 먼저 설명드리냐면 이십일 이평선 아래로 내려간 종목의 매수 타입, 매수 이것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십일 이평선은 중기 추세선이라서 생명선이라면서요. 그런 표현을 씁니다. 이십일 이평선을 깨면 어떡하라고요? 무조건 팔라고 알고 있어요. 대부분 다. 개인적으로 다 이십일 이평선 깨면 무조건 팔라고 알고 계세요. 책에도 그렇게 써있고 전문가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십일 이평선 굉장히 중요한 선이고 이게 깨면 무조건 팔아야 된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일 이평선을 깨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급락해요, 종목들이. 종목 급락합니다. 그러면 우리 같은 사람은 어때요? 고맙죠. 고맙죠. 큰 폭의 이익을 줄 기회를 주는데 얼마나 고마워요? 파, 팔아주니까, 팔아주니까. 근데 왜 이십일 이평선을 깨고 가고 오일 이평선을 깨고 간다는 걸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아주 전형적인 이번 상승에 제일 전형적으로 움직였던 삼성.